자, 해서 오늘 첫 번째 종목, 5월 첫 번째 종목 알아보겠습니다. 자, 먼저 오늘 첫 번째 종목은 바로 유진투자증권입니다. 자, 유진투자증권 5월 4일 HDC 현대산업이네요. HDC 현대산업 오늘 20,750원에 떴고요. 아쉽지만, 자, 이 종목은 아쉽지만 21,150원까지를 갔는데 오늘 요거는 손절 처리가 되었습니다. 자, 손절은 4%에서 5% 네, 보시면 되고요. 자, 저희 조건 검색기 있는 그대로 정확하게 보여드립니다. 뭐 보태는 것도 없고 더 많이 부르는 것도 없습니다. 자, 두 번째 종목이 약간 아쉽습니다. 예, 두 번째 종목이 시간외로 상한가 감았던데 유진투자증권. 자, 이 종목이 떴고요. 유진투자증권. 자, 3110원에 떴고요. 예, 3110원에 떴고, 자, 지금 오늘 최고 가격이 3270원. 예, 3270원. 약 5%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. 유진투자증권. 자, 보시면 9시 5분에 유진투자증권, 예, 지금 3270원까지 예, 상승을 했고요. 지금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? 자, 세 번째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. 세 번째 쭉 없다가 티플렉스입니다. 티플렉스. 오늘 또 무역전쟁 때문에 희토류 종목들이 또 많이 갔는데요. 자, 티플렉스. 자, 보겠습니다. 티플렉스. 자, 2395원에 떴고요. 자, 보시면 티플렉스. 자, 오늘 얼마까지 갔는지 보겠습니다. 티플렉스. 자, 티플렉스가 오늘 081150 2555원까지 갔네요. 띵동 띵동 할 때 매수만 눌리면 됩니다. 예, 매수만 눌리면 되고, 자, 네 번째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네 번째 종목.
자, 네 번째까지만 오늘 볼게요. NHN 한국사이버. 자, 이 종목 저희가 오늘 먹었는데요. NHN 한국사이버 060250 사이버 결제. 자, 4만 얼마입니까? 42,500원 떴고요. 43,050원까지, 예, 약 1.2%, 예, 1.29% 정도 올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거는 아마 월요일에 좀 더 갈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예, 이거는 마지막에 또 뜬 게 마니커 F 요거까지 한번 볼게요. 5개까지는 뭐 하는 경우는 거의 없는데, 그래도 뭐 승률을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, 예, 마니커 FNG 9,210원, 9,190원, 19500, 9,400원까지, 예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확실히 뒤로 갈수록 수익률이 조금 떨어진다는 점, 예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지금 보시면 오늘 현대산업, 네, 현대산업 하나 빼고 또 수익이 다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, 확실히 뒤로 갈수록 조금 떨어진다는 점, 그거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저희 조건 검색기 이렇게 해서 또 인증을 해드리고 있고요. 4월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51개, 승률이 무려 84% 나왔습니다. 정말 말도 아닌 승률이 나왔습니다. 굉장하죠? 네, 정말 굉장합니다. 5월달에 지금 이렇게 이제 진행이 되고 있고요. 자, 띵동띵동 할 때 매수만 눌리시면 됩니다. 어려운 거 하나도 없습니다. 예, 매수만 눌리시면 되고, 후기는 매일매일 올라옵니다. 매일매일 올라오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있는 그대로 봐주시면 됩니다. 예, 지금 보시면 4월달 같은 경우에 지구무정님, 생각보다 수익이 더 크다. 정말 얼떨떨하다. 이렇게 벌어도 괜찮은 걸까 싶기도 했다. 그만큼 검색식으로 수익이 많이 봤다. 정말 이제 인생이 피는구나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수익을 직접 경험하니 역시 강추한다는 말밖에 할 말이 없습니다. 처음에도 저도 살 때 가격이 부담되는 부분도 있었습니다. 하지만 지금은 그때의 선택이 정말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. 검색식 이용한 지 이제 반년 된 것 같은데 이미 구매 가격 메꾸고도 남았습니다. 당연한 이야기지만 한 달 만에 구매 가격은 다 벌었고 지금은 자산이 많이 불어났습니다. 이런 거 과거에도 앞으로 없을 거라 확신합니다. 정말 은혜를 어떻게 갚아야 될지 할지 합니다. 고맙습니다. 밤늦은 시간 정리하여 감사한 마음으로 글 씁니다. 자, 이분이 50대입니다. 50대 남자분인데 이분 말이 팩트죠. 검색식 가격은 한 달 만에 다 메꿨습니다. 이분은. 그리고 지금 저희가 알기로는 플러스 한 2억 이상은 지금 수익을 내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. 이분 매일매일 올립니다. 매일매일 수익도 올리고 손실도 올리고 다 올립니다. 예, 손실 많이 날 때는 뭐 220짜리 난 것도 있고요. 다 올려요. 이렇게 해서 현재 1900 손실, 5700 수익, 3700만원. 이분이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 올리는데 수익 실현 안 한 게 지금 더 들고 있어요. 그까지 하면 좀 더 높아요. 장난 아니에요. 매일매일 올립니다. 자, 이분 같은 경우에 검색식을 정말 많이 분양을 받으셨던 분이에요. 그런데 전부 다 자기가 못 쓰니까, 종목이 너무 많이 떠서 못 쓰니까 이것도 진짜 되냐 이거예요. 그런데 정말 된다는 거. 자, 이분은 저희보다 잘해요. 근데 이분처럼 똑같이 따라하면 안 돼요. 솔직하게. 이분 오늘은 손절났어요. 자, 지구무정님. 자, 오늘 120, 유진, HDC 오늘 또 손절났어요. 자, 이분이 정말 있는 그대로 잘 올립니다. 예, 있는 그대로 잘 올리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 검색식에 대해서 의심은 가지실 필요가 없어요. 수익 손절 다 그대로 올립니다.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? 이걸 쓸 때 정말 욕심 좀 덜 가지고 꾸준하게 수익을 낸다. 요 개념으로 들어가셔야 돼요. 자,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거는요, 평생을 쓰는 겁니다. 평생을. 내가 죽을 때까지 평생을 쓴다고요. 물론 중간에 뭔가 바뀌는 게 있으면 회사에서 저희가 다 AS 해드릴 겁니다. 예, AS라는 게 따로 없습니다. 다 뭐 이렇게 뭐 저기 좋은 거 나쁜 거 다 해드립니다. 예, 해드리는데 이거를 처음에 너무 막 크게 욕심을 내고 하면 그건 좀 안 좋고요. 정말 욕심 안 가지고 꾸준하게 하시면 됩니다. 꾸준하게. 자, 꾸준하게 하시면 정말 이것보다 좋은 거 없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조건 검색기는 절대 거짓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. 예, 거짓말을 할 수가 없고, 여러분들께서 이 조건 검색기야말로 정말 최고의 무기, 최고라고 보시면 됩니다. 예, 최고라고 보시면 되고, 자, 이 조건 검색기로 정말 띵동띵동 할 때 매수만 눌러주시면 매도는 전부 다 세팅이 되게끔 예, 세팅이 되게끔 저희가 다 해드리니까요. 보시고 정말 이걸로 원금 복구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평생 돈 버는 겁니다. 예, 한 달 수익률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. 장난 아니에요. 예, 정말 장난 아닙니다. 3월달에는 60개에서 9개, 4월달에 51개에서 10개. 정말 장난 아닙니다. 자, 요거에서 나오는 종목만 사도 됩니다. 띵동 띵동 할 때 매수만 눌리면 됩니다. 자, 관심 있으신 분은 댓글에 남겨주시고요. 문자 010-8260-9542로 문자 대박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